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폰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기능이 문자 기능입니다. 지금부터 스마트폰 문자 앱의 최신 필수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문자 앱을 터치하고 기다리게 되면 메뉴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메시지 작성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바로 메시지 작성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받는 사람은 우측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연락처에 있는 사람을 선택을 해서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겠죠. 자, 완료하게 되면 바로 해당 연락처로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연락처가 두 개가 나오게 되죠. 이 두 개의 연락처는 최근에 메시지가 온 연락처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연락 온 사람에게 바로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겠죠. 자, 메시지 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읽지 않은 메시지가 7개가 있다고 나오죠. 여러분이 메시지 받은 것들을 다 보지 않는 경우가 있죠. 알림창에 나오게 됐는데 광고일 경우에는 그냥 보지 않고 넘어가죠. 그러면 이렇게 읽지 않은 메시지라고 표시가 나오게 되죠. 자, 이때 우측 상단 점 3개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서 모두 읽음으로 표시를 눌러주시게 되면 읽지 않은 메시지에 있는 표시를 전부 없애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메시지 앱을 실행하게 되면 첫 화면이 나오게 되죠. 자, 이때 상단에 있는 돋보기 버튼을 활용을 안 하시는데요. 이 검색 기능을 이용하면 메시지 앱을 좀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검색 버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검색이라고 나오게 되죠. 자, 이 검색 부분에 메시지에 포함된 단어라든지 문장을 입력을 하게 되면 메시지들을 검색해서 해당 내용이 포함된 메시지를 찾아주게 되겠습니다. 이때 직접 입력을 하셔도 되고요. 여기 있는 마이크 버튼을 눌러서 음성으로 검색을 해줄 수도 있겠죠. 자, 음성으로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광고. 자, 그러면 어때요? 바로 메시지에 포함된 광고라는 단어를 전부 찾아주게 되죠. 아주 간단하게 찾을 수 있죠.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사진과 동영상 부분을 보시게 되면 내가 받은 메시지 중에 사진과 동영상들을 전부 보여주게 됩니다. 이것은 연락처와 상관없이 전체 메시지에서 찾아주게 되겠죠. 그 다음 링크를 눌러주시게 되면 메시지에 포함된 링크를 전부 보여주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메시지 찾을 때 아주 쉽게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메시지가 오게 되면 알림이 오게 되죠. 이 알림을 원하는 연락처만 끄고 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알림 표시가 금지가 되어 있죠. 자, 해당 연락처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앞에 체크가 나오게 되고요. 아래 보시면 알림이라고 있죠. 자, 이 알림을 눌러주시면 다시 이 연락처에서 온 메시지는 알림으로 알려주게 되겠고요. 자, 다시 눌러서 들어간 다음 알림 금지를 누르게 되면 이제 이 연락처에서 메시지가 와도 알림은 울리지 않게 되겠죠. 자, 이런 것들은 그때그때 필요한 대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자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치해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메시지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상단에 상대편 이름이 나오게 되죠. 그 옆에 있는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수신인 추가 삭제라고 나오게 됩니다. 이 수신인 추가 삭제를 이용하게 되면 단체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 연락처에만 메시지를 보낼 때는 여기를 누를 필요 없이 아래 메시지 창에 메시지만 입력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런데 메시지를 주고받다가 동시에 여러 명에게 메시지를 보내야 할 일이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 수신인 옆에 화살표 눌러주시고요. 수신인 추가 삭제합니다. 자, 그 다음에 동시에 메시지를 보낼 연락처를 선택을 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받는 사람이 지금 3명으로 늘어났죠. 필요 없으면 마이너스를 눌러서 빼주시면 되겠고요. 다시 포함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완료하게 되면 단체 문자를 전송할 수 있겠죠. 여기서 입력을 하고 전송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 지정한 3명에게 단체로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 명에게 메시지를 보낼 때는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래에 메시지 창이 있죠. 자, 여기에 터치한 다음 키보드에서 내가 원하는 메시지를 입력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때 좌측에 있는 화살표를 누르시게 되면 사진이나 영상을 전송할 수 있죠. 자, 그런데 그 옆에 보시면 플러스가 있습니다. 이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 여러 가지 메뉴가 나오게 되죠. 자, 여기 있는 메뉴들을 다양하게 활용을 하면 메시지 앱을 좀 더 스마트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메시지 예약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메시지를 보내지 않고 일정 시간이 지난 다음에 보내야 하는 그런 경우가 있죠. 자, 그럴 때는 예약을 지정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메시지 창 누른 다음에 일단 메시지부터 입력을 합니다. 출발하세요 라고 메시지를 보낼 텐데 1시간 뒤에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럴 때는 메시지를 이렇게 입력을 하고 좌측에 있는 화살표 버튼 누르시고요. 플러스 누릅니다. 그 다음 메시지 예약합니다. 그러면 시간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원하는 시간을 지정을 하고요. 완료해 주시게 되면 앞으로 1시간 뒤에 메시지가 전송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전송 시간을 지금 정하지 않고요. 나중에 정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체크를 누르시게 되면 전송 시간을 나중에 예약할 수도 있겠죠. 자, 이것도 편리한 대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약 전송을 한번 해볼까요? 완료하겠습니다. 그러면 예약 전송이라고 하고 연도와 날짜, 시간까지 전부 나오게 되죠. 자, 그 다음 전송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약 표시가 나오게 돼요. 예약 메시지는 이렇게 회색으로 보이게 되겠죠. 메시지를 보내다 보면 이렇게 일정 시간이 지난 다음에 보내야 하는 경우가 있죠. 자, 이럴 때 깜빡하고 까먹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이용하시면 절대 잊어버리지 않고 메시지를 전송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중간에 취소를 해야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 시계 표시를 한번 터치합니다. 그러면 전송이 언제 되는지 나오죠. 자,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러면 지금 보낼 수 있죠. 그리고 삭제할 수도 있고요. 편집할 수도 있습니다. 자, 삭제해 볼게요. 그러면 바로 삭제가 되겠죠. 메시지가 전송되기 전이기 때문에 상대편은 내가 취소했는지 알 수는 없겠죠. 자, 그 다음은 통화 중이거나 운전 중이거나 다른 업무를 보는 중에 문자를 보내야 할 경우가 있겠죠. 그럴 때는 빠른 답장 문구를 이용하시면 간단하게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빠른 답장 문구 누르시면 여러 가지 답장 문구들이 나오죠. 자, 이 중에서 골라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빠른 답장 문구는 상황이나 상대편에 따라서 다 달라지게 되겠죠. 이런 것들을 미리 등록을 해 놓으시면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빠른 답장 문구를 추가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빠른 답장 문구는 이 메시지 창 안으로 들어와서는 추가를 할 수가 없고요. 메시지 창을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처음 화면이 나오게 되겠죠. 자, 여기서 우측 상단 점색의 버튼 누르시고요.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추가 설정 들어가세요. 그러면 빠른 답장 문구라고 나오죠. 여길 들어가시게 되면 기존에 있던 메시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새로운 메시지를 추가를 해서 플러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주 쓰시는 문구는 미리 추가를 해두시고 편리하게 이용해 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은 제목이 있죠. 이 경우에는 메시지에 제목을 줄 수가 있습니다. 제목 눌러볼게요. 그러면 제목과 문자 메시지 내용을 같이 포함을 해서 보낼 수 있죠. 자, 이 경우는 격식을 차려야 할 경우에는 제목을 따로 해서 보내시면 상대방도 격식이 차려진 메시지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은 메시지를 보낼 때 날짜라든지 또는 위치 같은 것들을 같이 보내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캘린더와 위치를 이용을 하게 되면 약속 장소와 약속 날짜 같은 것들을 전송할 때는 아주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캘린더를 이용을 하실 때는 일정이 미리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캘린더를 한번 눌러 볼게요. 자, 캘린더 앱 들어갑니다. 그러면 달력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연휴만 나오게 되죠. 자, 그 이유는 연휴는 이미 달력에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연휴는 나오는데 제가 따로 일정을 달력에 표시를 한 게 없기 때문에 그 외에는 나오지 않는 겁니다. 캘린더에서 내가 일정을 표시를 해놓게 되면 그 날짜가 여기에 뜨게 되겠죠. 그리고 그 날짜는 검색도 되게 됩니다. 자, 캘린더에서 등록을 한 다음에 다시 들어와 보도록 할게요. 갤럭시 스마트폰에는 삼성 캘린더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죠. 자, 혹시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갤럭시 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캘린더 들어간 다음 원하는 날짜를 선택을 해 볼게요. 자, 이렇게 찍어 주시고요. 일정을 추가하겠습니다. 플러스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 여기 하루 종일이라고 돼 있죠. 여기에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날짜를 누른 다음에 원하는 날짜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옆부분을 터치를 해주시게 되면 시간 지정을 할 수가 있죠. 언제부터 언제까지 시간을 정해주는 거기 때문에 앞쪽을 터치해서 시간을 우선 정해줍니다. 자, 점심 약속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1시부터 자, 오후 2시를 터치하시고요. 2시 30분까지로 선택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시간 지정됐죠? 그 다음 저장합니다. 그렇게 되면 일정이라고 이렇게 나오죠. 자, 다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내 일정이라고 나오고요. 한 번 또 터치하게 되면 다시 그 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제목 부분에 점심 약속이라고 써볼게요. 자, 이렇게 점심 약속이라고 쓰고요. 다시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날짜와 시간이 이렇게 보이게 되겠죠. 자, 이렇게 일정을 캘린더에서 추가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문자 앱으로 들어와서 캘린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 캘린더 누릅니다. 그러면 점심 약속이라고 뜨죠. 자, 이렇게 체크를 하신 다음 완료하시게 되면 그러면 이 공유 양식을 텍스트로 하거나 VCS 일정 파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상대편도 갤럭시를 쓰고 캘린더를 이용을 할 경우에는 일정 파일로 보낼 수도 있겠죠. 그러면 보낸 파일이 상대편의 캘린더에 일정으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저는 그냥 텍스트로 해볼게요. 그러면 바로 약속 시간과 날짜까지 보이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치도 지정을 해줘야 되겠죠. 자, 위치 누릅니다. 그러면 구글 지도가 뜨게 되죠.
그러면 현재 본인 위치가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여기서 지도를 원하는 곳에 가져다 놓고요. 원하는 곳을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렇게 되면 파란색 표시가 나오고요. 해당 주소가 보이게 되겠죠. 자, 완료합니다. 그러면 그 위치가 바로 같이 전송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위치와 약속 시간까지 전부 보내줄 수가 있습니다. 상대편은 이것만 터치해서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은 이미지, 동영상, 오디오 이런 것들도 전송이 가능하죠. 이미지나 동영상은 터치를 하시게 되면 갤러리가 열리죠. 여기서 갤러리 들어가셔서 원하는 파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오디오는 여러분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오디오 파일들이 전부 나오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파일 선택해서 전송할 수 있고요. 직접 녹음을 할 수도 있죠. 음성 녹음을 한 다음에 녹음 버튼 누르시고요. 지금 하는 말을 그대로 녹음해서 상대편에게 전송을 할 수도 있습니다. 완료합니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전송을 할 수 있죠. 필요 없으면 마이너스로 지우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은 내 스마트폰에 있는 연락처 중에 원하는 사람을 전송을 할 수도 있죠. 자, 연락처 누르시고요. 다시 한번 연락처 누른 다음 원하는 사람 선택하고 완료하게 되면 텍스트 파일로 전송을 해볼게요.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한 연락처의 정보가 전부 전송이 되겠죠. 자, 그리고 삼성노트 파일도 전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삼성노트 누르시면 삼성노트로 작성된 파일을 전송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문자 메시지에는 아주 다양한 편리한 기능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플러스 버튼 눌렀을 때 나오는 기능들 많이 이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메시지 입력창 옆에 보시면 스마일 표시가 보이죠? 자, 이걸 누르시면 여러 가지 이모티콘이나 카오모지 이런 것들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GIF도 있고요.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 그대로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이런 기본적인 아이콘이나 GIF 외에 다른 것들은 여기 끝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또 여러 가지를 다운을 받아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이 중에서 골라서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우측 끝에 있는 이 버튼은 음성 녹음 버튼이에요. 여기는 플러스 버튼을 눌렀을 때 나오는 음성 녹음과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메시지에도 다양한 기능들이 있죠. 카톡의 기능들이 많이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 메시지만 잘 이용을 하셔도 아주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문자 메시지가 있을 경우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삭제, 복사, 선택이 있죠. 삭제는 지우는 거고요. 복사는 해당 텍스트를 복사하는 것이고, 선택은 말 그대로 선택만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전달이 있죠. 다른 사람에게 전달을 할 수 있죠. 연락처에 있는 사람을 선택을 해서 이 텍스트를 전달할 수 있고요. 뭐 공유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문자 같은 경우에는 별표하기를 이용을 해서 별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문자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별표 해제하기 있고요. 그 다음에 reminder 추가 있죠. 이 reminder의 추가는 이 문자 메시지는 나중에 다시 한번 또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럴 때는 reminder에 추가를 해주시게 되면 상세 정보라고 있어요. 상세 정보 누르시면 이렇게 reminder에 들어가서 편집을 할 수가 있죠. 이 메시지를 2시간 뒤에 봐야 하거나 또는 내일 봐야 돼요. 그럴 때는 여기에서 시간 추가를 누르신 다음 원하는 시간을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죠. 날짜 눌러서 추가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시간 눌러서 추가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반복을 할지, 어떤 장소에 갔을 때 reminder를 알려줄지 이런 것도 추가할 수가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쇼핑을 하러 마트에 가야 되는데 그때 꼭 사야 될 게 있어요. 그럴 때는 장소를 추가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그 장소를 가게 되면 자동으로 reminder가 울리게 됩니다. 이런 것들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카톡과는 다르게 상대방이 보지 않았어도 일단 메시지가 전송이 되게 되면 삭제를 하게 되면 내 휴대폰에서만 삭제가 되고요. 상대편은 그대로 전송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터치해서 테스트라고 입력을 하고 전송을 했어요. 상대방이 이 문자 메시지를 아직 보지 않았더라도 터치하고 기다린 다음 삭제를 하게 되면 상대방에게 전송한 메시지는 지울 수가 없는 거죠. 제 스마트폰에서만 지워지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실수를 미연에 방지를 하시려면 되도록이면 이런 방식 마시고요. 좀 전에 본 예약 방식을 이용을 하면 훨씬 더 안전하게 이용을 할 수 있겠죠. 카톡 같은 경우도 메시지 전송한 다음 삭제를 할 수는 있지만 5분 이내에 삭제를 해야 되고 상대방에게 전송이 된 메시지는 일단 지워졌다는 표시가 나오기 때문에 메시지를 보낸 것은 상대편이 알 수밖에 없죠. 하지만 이렇게 예약 메시지를 두시게 되면 상대방은 알 수가 없겠습니다. 자, 예약 메시지 많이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메시지의 유용하고 편리한 최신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메시지 앱을 잘 이용하시면 스마트폰을 좀 더 스마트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잘 기억을 해두셨다가 많이 활용을 해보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